예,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라고 하는 말을 또 느낄 수 있는 게 오늘 저희가 이제 고린도후서 십삼 장의 말씀을 같이 나눌 텐데 어, 벌써 그 칠 개월이 지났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을 저희가 시작한 게 오월 칠일 날인데 어, 긴 시간 동안 우리 고린도 전후서 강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어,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어, 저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시는 귀한 시간들이었다 생각을 합니다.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바울이 이제 물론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지만 그 가르침을 이제 오늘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서 나름대로 정리를 하면서 이제 결론을 내리는데 그 결론은 결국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분홍색 초, 그 사랑의 초를 오늘 같이 켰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면은 보통 우리는 이 성경책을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성경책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책에 있는 그 글, 성경책에 나오는 이야기, 성경책에 나오는 그 교훈들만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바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요한일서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는, 삶으로 보여주시는 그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라고 고백할 때는 이 성경책만이 중요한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의 초를 킬 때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이 땅에 오신 성육신 되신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 핵심은 무엇인가? 바로 사랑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바울이 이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이제 우리 초를 보시면요. 첫 번째 초가 소망의 초죠. 그리고 두 번째 초가 평화의 초, 세 번째 초가 사랑의 초, 그리고 네 번째 초가 기쁨의 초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이고, 우리가 평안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이고, 우리가 사랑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이고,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너희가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감사할지어다, 너희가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서로 문안할지어다 라고 얘기하는 이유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이 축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매 주마다 마지막 축도 시간에 이 기도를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지 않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자, 이 축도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결국 무엇을 축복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의 핵심은 바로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그 이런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각자 삶마다 어, 소중하게 생각하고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들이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어, 돈이 중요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에게는 가족이 중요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에게는 꿈이 중요하기도 하고, 또 어, 관계가 중요하기도 하고 다 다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좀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상징하는 것으로요, 어, 그 일억 달러, 일억 불을 어, 우리가 한번 좀 예로 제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오셔가지고 왼쪽에는 그 일억 달러가 쓰여져 있는 체크가 있어요. 뭐 아주 시, 그 공신력 있는 은행에서 발행한 체크입니다. 그 일억 달러를 여러분의 이름으로 써서 주었어요. 예, 여러분이 일억 달러를 이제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예요. 그 체크만 여러분 손에 쥐면요. 오른쪽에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어, 여러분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 동행함에 그 축복이 있습니다. 예, 그 약속이 있어요. 일억 불을 여러분이 선택하면 하나님 없이 살아야 되고, 그 일억 불을 포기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의 축복을 여러분이 가지면은 물론 일억 달러를 가지지는 못하지만 죽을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과 동행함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그 일억 달러가 그냥 돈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평소에 너무나도 꿈꾸고 소망하고 가지고 싶은 그거, 그것을 이제 상징하는 게 일억 불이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것을 여러분은 취하시겠습니까? 물론 우리 다 크리스천들이니까 예의상, <laughs> 아, 우리 그 형식상 물론 당연히 하나님과 동행함을 선택하겠습니다라고 하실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정말 솔직하게 예, 우리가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내가 선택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나는 과연 그 일억 달러 아니면 내가 정말로 일억 달러와 같은 가치의 소중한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하나님과 동행함을 선택할 수 있겠는가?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 고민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함을 선택하시겠다 이렇게 결정하신다면 그것은 어떻게 가능하냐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함이 얼마나 좋은 것이고 소중한 것이고 그것이 일억 불과 같이 가치 있는 것보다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셨기 때문에 내릴 수 있는 결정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절대로 그런 선택을 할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을 통해서 주시는 축복의 의미가 무엇인가? 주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너희와 함께 있는 그 축복을 너희가 감사함으로 다른 모든 것보다 더 소중한 것으로 너의 마음속에 간직하겠느냐? 그렇게 되기를 축복하노라. 그것을 너희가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축복하노라. 바울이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마음속에 아까 제가 드린 이 질문에 갈등하고 계시다면요, 너무 자책하지는 마세요. 여러분의 믿음이 없어서, 여러분의 신앙의 그런 깊이가 저, 얕아서, 물론 그런 대답으로 우리가 그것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더 솔직한 표현은 뭐냐면 그게 우리 인간의 본, 본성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도 그 순간에는 갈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내 자신을 자책하는 것보다 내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하나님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주신 이 축복, 하나님과의 동행의 축복을 내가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고 나, 내가 꼭 붙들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붙잡을 수 있는가? 주님, 나에게 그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게 이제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혹시 물에 빠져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 물에 빠져본 사람은요, 그 이 상황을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물에 빠져가지고 막 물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숨을 못 쉬고 물을 먹어가지고 막 죽게 됐어요. 그래서 손을 막 허우적거리면서 살려달라고 막 외치는 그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상황에서 물 밖에 있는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방수로 <laughs> 일억 달러짜리 체크를 던져줬어요. 그래서 그게 막 물에 떠서 지금 여러분 눈앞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막 살려달라고 허우적 허우적 대다가 잠깐 그 책을 주머, 집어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다시 허우적거리면서 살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혹시 있을까요? 여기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일억 달러 책이 앞으로 지나가든 관계없이 나의 모든 관심은 어디에 있냐면 누가 나를 구원해 줄 것인가, 제발 누가 나를 좀 살려달라고 막 외쳐대는 help me 하면서 허우적대는 그것이 나의 유일한 관심사지 일억 불짜리 그거 나에겐 아무것도 지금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죽으면 일억 달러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렇죠? 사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것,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 상황이 바울이 우리들에게 지금 깨닫게 해주고자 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을 보면은 바울이 이렇게 절규를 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이 죽게 된 상황 속에서 나에게 지금 아무것도 다 쓸모가 없는 것을 깨닫게 된 이 상황 속에서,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 같은 이 상황 속에서 누가 나를 구원해 주겠냐는 거예요. 누가 나를 살려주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 속에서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그들의 구원자로 갔는데 그들에게 손을 뻗쳐줄 사람이 나에게 필요하구나. 손 내밀어 그들을 구원해 줄 내 도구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혼자 다 하실 수 있지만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동역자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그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그 사람을 구원해 주는 그 아름다운 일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그 모습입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방법대로 그 사람을 구원해 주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이제 그거를 이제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 서로 격려하라라는 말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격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어로는 encourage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encourage. 그래서 courage를 in하다, in하다, en이라는 그 단어는 무슨 그 의미가 있냐면 다시 시작하게 하다, 그 새롭게 힘을 북돋아 주다라는 그런 뜻의 그 의미가 있습니다. 용기가 없는 사람에게, 용기를 잃어버린 사람에게 새롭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는 것이 encourage, 격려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물, 물, 물에 빠져 막 허우적거리는 것 같은 상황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만큼은 아니지만 그와 비슷한 상황에 정말 마음이 낙심되어서 힘들어서 용기를 잃어버린 사람들도 주변에 있을 거라는 거예요. 나 자신도 지금 그런 상황에 있을 때가 있고, 어떤 때는 나 자신도 물에 빠져 지금 막 허우적거리는 그런 상황이 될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서로 격려하라 얘기를 합니다. 다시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구원자가 있음을 깨닫는 그 용기를 불어넣어 주라고, 다시 가지게 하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아직도 기억이 생생해요. 중고등부 수련회를 갔습니다. 근데 이제 강가로 갔는데 강이 이제 한 이 허, 이, 이 허리 정도 되는 그런 깊이의 강이라서 안전해요. 근데 거기서 막 우리가 서로 물놀이를 하고 있는데 저 멀리쯤에 그 친구 하나가 갑자기 막 물속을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막 허, 손을 막 이렇게 흔들어, 흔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 처음에는 장난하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허리밖에 안 되는 물 깊이에서 뭐 이렇게 물, 물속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나. 그랬는데 가만히 지켜보니까 이상한 겁니다. 그 생각을 했을 때, 아, 저기가 그 강을 보면 어떤 때는 이렇게 그 움푹 파여져거나 아니면 이렇게 높이가 좀 달라져가지고 그 깊이 이렇게 내려가는, 갑자기 깊이 내려가는 그런 곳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친구가 실수로 거기까지 그 물살에서 가가지고 그냥 물속에 그냥 빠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물속에 그냥 잠겨가지고 지금 어떻게 살아나, 살아나려고 하는데 수영을 잘 못하겠고 물을 먹고 하니까 당황해가지고 막 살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외쳐대는 거예요. 제가 그 상황을 보고 순간적으로 저도 좀 수영을 조금 하기 때문에 아, 내가 저 친구를 구해줘야겠다 라는 생각에, 구원해줘야겠다라는 생각에 막 헤엄을 쳐가지고 그 친구에게 갔습니다. 그 친구를 구원해, 구해주려고 갔는데 그 가까이 가는 그 순간에 그 친구가 그 팔로, 두 팔로 제 팔을 잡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순간적으로 저도 당황했는데 그 친구의 힘이 원체 세니까 이 막 죽기 살기로 잡으니까는 제가 그, 그 힘을 감당을 못하고 저도 같이 빠져가지고 물을 먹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순간적으로 야, 이러다가는 얘랑 나랑 둘 다 죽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나도 겁이 나고 너무나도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상황 속에서 제가 그 친구의 팔을 뿌리칠 수가 없으니까 발로 그 친구 몸을 걷어차고 그리고 그냥 헤엄을 쳐가지고 거기서 도망을 친 거예요. 도망을 쳐가지고 좀 얕은 곳, 얕은 곳으로 나왔는데 얼마나 부끄럽고 또 그 친구한테 미안하고, 만약 그 친구가 거기서 빠져서 죽으면 내가 이게 평생 마음속에 정말 어떻게 이, 이 죄책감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그런 막 부담감에 물속을 막 그 못 나오는 그 상황에서 그냥 고개만 올려놓고 이렇게 지켜보는데 마침 곁에서 그 물가에서 그 친구를 바라보시던 그 중등부 해병대 출신 선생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지켜보다가 이제 어느 정도 때가 됐는지 물, 물 속으로 들어가시더니 그 친구한테 가까이 가가지고 그냥 물 속으로 푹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냥 없어지셨어요. 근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 그 친구가 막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다가 그 물 속으로 고개를 탁 내밀고 계속 있는 거예요. 예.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 선생님이 그 친구의 발 밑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몸으로 발을 이렇게 들어주신 거예요. 받쳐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고개를 밖으로 내밀고 숨을 쉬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좀 숨을 쉬고 어느 정도 그 이제 정신이 돌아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친구를 그 목을 이렇게, 이렇게 부축해가지고 물 밖으로 이렇게 데리고 나오시더라고요. 수영을 해가지고. 그래서 다행히 그 친구가 살았습니다. 제가 지금도 그거를 잊지 못하는 이유가, 아, 물에 빠진 사람을 살리는 방법으로 이런 방법이 참 좋은 방법이구나 하는 것을 배운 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영적으로도 참 좋은 교훈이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같이 그 읽은 정말 서로를 격려하는, 물에 빠져서 영적인 그런 삶 속에서 환경적인 그런 그 심리적인 그런 여러 가지 낙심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격려하고 구원해 줄 수 있는가, 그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겁니다. 자, 세 가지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첫 번째는요, 그 물에 빠진 사람을 구원해 주는 방법이 뭡니까? 먼저 그 사람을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허우적거리는 그 친구를 바라보지 못한 이유가 뭡니까? 다 자기들이 이 일에 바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세상은요, 우리가 앞만 보며 사는 것이 똑똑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앞만 보면서 사는 삶에 집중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잠시라도 한눈을 팔잖아요. 옆을 보잖아요. 주변을 돌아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제끼고 어, 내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쟁에서 우리가 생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지지 않으려고 우리는 치열하게 앞만 보면서 사는 것이 이 세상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다가 보니까 내 주변에서 사람들이 물에 빠져서 다 죽어가고 있는데도 우리가 그 사람들을 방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알았으면은 도와줬을 텐데 모르기 때문에 못 도와주는 경우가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서로를 격려하는 사람이 되고 또 그런 교회가 되려면은요, 우리가 좀 옆을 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 저를 좀 따라해 주십시오. 이제는 옆을 보며 살겠습니다.
예, 여러분, 격려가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우리가 그 사람을 주의 깊게 바라보면서 그 사람에게 격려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인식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그걸 인식하지 못하는가? 우리가 너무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목사님들의 직업병이 뭔지 아십니까? 목회자들의 직업병 뭔지 아세요? 예, 말이 많다라는 거예요. 예, 항상 가르치려고 하고 예, 말이 너무 많아요. 저를 포함해서. 그래서 저희 아내가 항상 그 얘기를 해요. 예, 뭔가 좀 들어줘야 되는데 항상 한마디 하면은 저는 열 마디로 가르치려고 하는, 예, 그런 게 꼭 있거든요. 여러분, 그거는요, 목사님들의 직업병, 목회자들의 직업병인데 여러분들도 그 병에 드시면 안 돼요. 예. 여러분들은 어떤 그, 그 모습으로 다가가야 되는가? 듣는 자의 모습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많은 말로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가르치고 그 사람들을 그 정말 그 깨닫게 하고 변하게, 변화되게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그냥 들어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지금 격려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 사람이 허우적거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거를 주의 깊게 보면서 듣는 자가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물에 빠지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영적으로 격려가 필요한데 그 격려하는 사람이 없어서 다들 스트레스 속에서 살고 있는 이유가 뭐냐? 말하는 사람은 너무 많은데 들어주는 사람들이 너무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교회도 교회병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 이웃에 지금 격려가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지금 얼마나 들어주고 있는가. 우리 교회 공동체, 뭐 누구를 탓하는 게 아니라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이웃을 바라보면서 주의 깊게 보면서 그들에게 격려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들어주고 또 바라보는 그 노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그냥 앞만 보면서 질주하는 그러한 교회의 모습이 지금 너무나도 있지 않나. 이천십팔 년에는요, 저희가 많은 변화들을 하나님이 주시겠지만 이 변화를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해요. 우리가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돌아보는 교회가 되자. 자, 그렇게 그 우리가 들어주는 사람이 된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냐? 이 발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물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 선생님이 하신 것처럼 물속으로 들어가면은 사람들은 몰라요. 그 사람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몰라요. 인정받지 못합니다. 칭찬받지 못해요. 때로는 무시당하고 때로는 외면당합니다. 그 발밑으로 들어간다는 건 뭐예요? 짓밟힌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발에 짓밟히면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습니까? 여러분, 겸손하다라는 거, 섬긴다라는 거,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섬긴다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정말 능력을 주셔야 가능한 것 같습니다. 겸손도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좀 따라해 주세요. 겸손도 능력입니다.
예, 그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 발밑으로 들어가는 것을 내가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 발밑에서 누군가 나를 디딛고 서서 숨을 쉬고 격려를 받을 수 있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이게 우리 교회 공동체 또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격려하는 자가 되는 것은 발밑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발밑에서 꿋꿋하게 인내하고 견뎌내고 그 좀 어렵고 힘든 숨도 못 쉬겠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내 유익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격려가 되는 일이라 한다면은 그것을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하겠습니다라고 결심하는 것. 이게 바로 격려하는 사람이 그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격려하는 사람은 물에 빠진 사람이 이제 어느 정도 숨을 쉬고 좀 정신을 차, 차, 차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을 물 밖으로 인도해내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전에 한번 그 비유로 들은 적이 있지만 그 제가 졸업한 그 무디 성경 학교를 세우신 그 무디 디엘 무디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시카고에서 홈리스들을 사역을 하시는데 너무나도 훌륭한 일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에 열정을 가지고 무디 학교를 세워서 한동안 그 천구백 년대 초에는 이 전 미국의 선교사의 거의 칠십오 퍼센트가 그 무디 학교랑 연결되거나 출신들이 그 갈 정도로 한동안 예, 그럴 정도로 선교의 열정을 그 보여준 학교입니다. 그런데 그 무디 선생님의 한 가지 제가 실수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가난한 사람들, 정말 굶어 힘들어하는 사람들 앞에 갈 때, 그들을 도와줄 때 여러분의 손에 빵이 쥐어져 있다면 그 빵을 뒤로 가리시고 먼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 빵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그 마음은 이해를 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 영의 말씀이 육의 양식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하시는 말씀은 이해를 해요. 그렇지만 물에 빠진 사람은요, 먼저 숨을 쉬게 해줘야 돼요. 예. 배가 고픈 사람들에게는 먼저 빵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정말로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용기를 먼저 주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다음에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디엘 무디 목사님 말씀처럼 그냥 빵을 주고 돌아서는 거는요, 그 사람을 다시 배고프게 만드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선생님이 물속에서 그 사람을 발을 디딛고 서서 숨을 쉬게 해준 다음에 어느 정도 숨을 쉬어가지고 정신을 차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물 밖으로 나오, 나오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친구는 또 물속으로 <laughs> 빠져가지고 또 허우적 허우적 물 먹으면서 살려달라고 외쳐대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숨을 쉬고 어느 정도 마음의 여유를 찾으면, 용기를 얻으면 그 사람을 물 밖으로 이끌어줘야 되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거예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약점이 이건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랑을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선포하는 것을 너무 겁내하는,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을 마치 몽둥이처럼 휘두르면서 예, 물에 빠진 사람들을 막 그 상처 주는 일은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 사람들에게 먼저 격려하고 그 사람들이 먼저 숨을 쉬고 여유를 준 후에 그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포하신 죄가 무엇이고 용서가 무엇이고 복음이 무엇이고 구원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가르쳐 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들이 구원받도록 이 진리를 선포해 주는 그 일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목회자만이 아닙니다. 여기 계신 모든 한 영혼 한 영혼이 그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한 영혼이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로 성숙해져가는 그 과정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우리의 목표가 무엇이어야 되느냐? 물에 빠진 영혼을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사람들을 구원해주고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정말 우리의 기쁨과 소망과 평화와 사랑 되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게 도와줘라. 이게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천십팔 년의 사명이라면은 우리는 이 물에 빠진 사람을 바라보고 주의 깊게 보고, 보고 그, 그 사람을 구원해 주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격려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고 들어주는 그 듣는 자가 되고요. 또 그 사람들의 발밑에서 그 사람들을 겸손하게 섬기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새로운 용기를 가지도록 도와주고 또 그런 후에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해주고 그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과의 동행의 축복이 무엇인가를 경험하게 해줌으로 우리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도 일억 불과 예수님과의 동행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할 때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 그 예수님과 나는 함께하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경험의 자리에까지, 그 은혜의 자리에까지 우리가 함께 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얘기한 그 축복을 누리는 삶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런 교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이 큰 기대를 가지시는 것 같아요.
이따 우리 공동회 때도 잠시 나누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프린스턴 한인 장로교회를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요, 정말로 위기의 상황 속에서 기도할 때 너무나도 신비하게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을 보면서 저는 우리 교회를 버리지 않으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 이천십팔 년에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지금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다면은 이제는 우리가 결심할 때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정말 서로를 격려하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서로를 격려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축복을 풍성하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